네, 미니 강의, 아, 오늘 미니 강의는 일단 에이아이 소설은 제가 다음 지금 준비를 하고 있고요. 오늘은 출판 관련된 건데, 특히 피오디 출판을 하시는 분들도 계신데, 아니면 뭐 출판사 맡기면 되긴 하는데 요즘 정말 출판사가 어, 제가 아는 것도 많이 문을 닫고 지금 계속 저랑 전담해서 하던 것도 굉장히 힘드신가 봐요. 그래서 어, 피오디가 대세가 되겠구나 좀 이런 생각도 들고, 이제 출판 시장 자체가 완전히 이제 변했죠. 그래서 피오디 출판하는데, 어, 저희가, 저희, 어, 그러니까 저랑 같이 하시면 이제 교보문고에 제가 의뢰해서 교보문고 피오디를 만드는데, 어, 잘 보셔야 되는 게, 여러분이 이제 다른 피오디 전문적으로 해주는 데도 있어요. 요즘 그런 데가 좀 많아졌는데 꼭 확인하셔야 될 게 이 피오디 도서가 아이에스비엔이 발급되는지 꼭 확인하셔야 돼요. 그게 정말 정말 중요해요. 아이에스비엔이라는 게 국제 도서 넘버거든요. 근데 이 번호가 발급된다는 건 내가 저작권이 인정이 된다는 거예요. 근데 이 아이에스비엔이 발급 안 되는 피오디 업체들도 간혹 있어요. 그냥 인쇄만 해서 주는 데 있는데 그건 저작권 보호를 못 받아요. 저작권 보호 받으시려면 아이에스비엔 발급되는 곳에서 하셔야 돼요. 아, 이도저도 모르겠다, 나 너무 복잡하다, 그럼 그냥 <laughs> 이쪽으로 저한테 연락 주시면 되고. 자, 이제 어, 저희 교보문고에서 피오디를 만들면 아이에스비엔이 무조건 발급이 됩니다. 어, 교보에서 서비스 해줍니다. <laughs> 근데 내가 출판사를 만든다 그럼 내가 발급을 받아야 돼요. 좀 절차가 번거로워요. 어, 그래서 저도 과거에 예전에 출판사를 운영했어요. 어, 마인드케어 북스라는 출판사를 운영했는데 그 아이에스비엔이라든지 책 그 관리하는 게 너무 번거로워서 어, 일단 저는 출판사를 접고 그냥 교보 피오디 부서랑 협력해서 일을 하고 있거든요. 그게 개인적으로 더 그냥 절차가 일하는 게 편해서 그랬어요. 물론 수익은 내가 출판사 만드는 게 훨씬 수익이 많죠. 하지만 아, 그러려면 전담하는 사람도 필요하고 그 인건비부터 그, 어, 관리하는 게, 야, 이게 생각보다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냥 수익이 줄더라도, 어, 전문적으로 해주는데, 우리나라에서 피오디 제일 잘 만드는 데는 교보문고거든요. 그 교보 피오디가 기계를 제일 먼저 들여왔으니까. 그리고 이번에 또 기계가 업그레이드 돼서 책 퀄리티가 훨씬 좋아졌습니다. 네, 아무튼. <laughs> 음. 그래서 이제 여러분이 뭐 저희 마인드케어, 아니, 아니, 저기, 어, 그 라이팅메이트 통해서 책을 교보문고로 만약에 내셨다고 할게요. 그러면서 이제 책이 나왔어요. 저 실제로 책 배송돼서 온 건데 똑같이 교보에서 피오디로 뺀 거예요. 그럼 둘 다 아이에스비엔이 발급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그 책을 원고를 교보문고에 보내면 제 교보문고에서 심사하고 출판이 가능한 책인지, 어, 검수하고, 그 다음에 출판, 그 심사와 검수를 모두 통과하면 이제 교보문고 측에서 그 책들의 아이에스비엔을 발급받아서 책을 부여를 해줘요. 그러니까 어, 이게 이제 어디서 문제가 생기고 제가 이, 어, 미니 강의를 왜 찍냐면, 심사와 검수를 통과했어요. 그럼 이제 책을 바로 구매할 수 있어요. 근데 그때부터 교보문고는 아이에스비엔 발급을 받습니다. 이, 이 기간이 한 어, 삼 일, 사 일 정도 걸려요. 그래서 무슨, 어, 이제 어디서 문제가 생기냐면, 어, 심사와 검수를 통과하고 나서 그러면은 교보문고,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바로 구매할 수 있거든요. 그 구매해서 책을 받아요. 그럼 그 책에는 아이에스비엔이 안 적혀 있어요. 어, 물론 이제 등록이 되죠. <laughs> 며칠 뒤에 등록이 될 거예요. 어, 그 등록은 확실히 돼요. 근데 그, 어, 검수를 통과하고 아이에스비엔 등록되기 그 전에 한 삼, 사 일에 책을 주문하면은 그 책에는 아이에스비엔이 들어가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그 빈틈이 생긴 거죠. 근데 내가, 어, 그러니까 교보에서 아이에스비엔을 발급받고 나서, 어, 주문한 책은 아이에스비엔이 들어가요. 이제 어디서 차이가 나냐면, 자, 저 이 두 권의 책이 있어요. 자, 어, 요 책은 검수 통과하자마자, 어, 인터넷 교보문고에서 제가 주문한 책이에요. 그러니까 아이에스비엔이 이 책을, 어, 배송 중에 아이에스비엔이 나온 거예요. 요 책은 아이에스비엔 발급되고 나서 제가 시간을 더 두고 나서 주문한 책이에요. 차이가 어디서 나냐면, 아, 이, 이렇게, 이렇게 뒤에 보면은 이제 여기 뒤에 바코드가 찍히죠. 예, 바코드가 이제 찍힐 텐데, 요거는 제가 검수되자마자 아이에스비엔 받기 전에 받은 책이라 바코드가 교보문고 자체, 어, 잘 안 보이는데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어, 교보문고 자체적인 그냥 바코드가 들어가요. 아이에스비엔이 아니에요. 그냥 교보 판매용 상품 바코드가 들어가요. 근데 아이에스비엔을 받고 나면은 책에 정말 서점에서 사는 책처럼 이렇게, 어, 잘 안 보인다. 아이에스비엔이 들어가요. 그러니까 바코드가 달라요. 물론 그냥 내가 읽을 책이다, 뭐 그러면 이거든 이거든 상관없고 어차피 둘 다 아이에스비엔이 등록됩니다. 어, 그건, 어, 사실이에요. 근데 언제 주문하느냐에 따라서 그냥 일반적인 교보문고 상품 바코드가 바뀔 거냐, 아니면 이것처럼, 어, 정말 도서 아이에스비엔 요, 요게 바뀔 거냐, 요 차이가 있습니다. 소소한 차이일 수도 있는데 이게 느낌이 좀 달라요. <laughs> 그냥 상품 바코드랑 I, 어, 아이에스비엔 바, 바코드가 바뀐 게 다르고, 그 다음에 책 안쪽에 서지라 그래서 책에 주민등록증 같은 부분이 있거든요.
그게 이제 요 부분이에요. 어, 아유, 어떻게 하지? 어, 작가가 누구고, 아, 이렇게 해야 되구나. 작가가 누구고, 막 여기 있는데, 아, 밝아서 잘 안 보인다. 근데 여기에도 아이에스비엔 발급되기 전이니까 여긴 아이에스비엔 번호가 없어요. 근데 얘는 아이에스비엔 발급받고 나서 하니까 교보에서 여기다 아, 아이에스비엔을 넣어줍니다. 음. 그래서 아, 어, 검수하고 판매되더라도 아이에스비엔 발급될 때까지 아, 한 삼, 사 일 정도 시간이 필요하다. 내가 아이에스비엔 발급받을 책을 원하면은 그 아이에스비엔 나오고 나서 책을 주문하는 게 좋고, 난 그거 상관없고 빨리 그냥 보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냥 검수만 통과하면 바로 구매하실 수 있거든요. 이렇게 구매하시면 된다. 요 차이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